지금 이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어느 쪽에서 들리는지 느끼지는 못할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죠. 이번에는 조금 다를 것입니다. 오른쪽, 왼쪽, 그리고 모든 주변. 어디에서 음악이 들려오는지 느껴지시나요? 소리의 차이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경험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소리는 그저 우리에게 느낌적인 경험만 주는 것일까요? 아니요. 소리는 우리의 일자리 창출의 기적을, 4차 산업의 새로운 도약이 되는 혁명을 보여줍니다. 소리의 기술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1차, 2차, 3차를 넘어서 4차 산업혁명, 새로운 소리가 답이다. 소리혁명.